네, 그런데 혈압이 좀 떨어지셨네요.
응? 왜
웃기지? 체온도 좀 떨어지시고.
그냥
요즘 아침
제가 이건 좀 마땅치 않다고는 생각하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이렇게 거의 마지막까지 갔잖아요.
생각은 좀 해보셨어요? 어제 제가 드린 거 해보세요.
마지막만 모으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그냥
효과가 얼마나 더 살지
이렇게 해서 이걸 입읍시다.
아직 임상실험 단계라서 진단할 방법은 없어요.
네, 이걸로 허접하고 그 재미없지만
치료법이 아버지한테 맞아서 반응이 생긴다면 그럼 훨씬 통증도 완화될 수 있고요. 만약 좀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면 증상 호전도.
신설티비 첫 번째, 신설티비 신수 첫 번째 야생 필드를
그러면 당신이가 애 낳을 때까지 가능할까?
방송, 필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
사람이 이래.
끝은 이렇게 와,
그게 결혼을 안 했을 걸. 결혼을 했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또 막상 애를 가졌다고 하니까
어, 뚜르르 뚜르르
그놈 얼굴 한 번만이라도 보고 갔으면 좋겠다 싶어지고. 사람 열심히 끝이 없어. 그치?
치료 해보시겠어요?
일주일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 가족들한테는 또 뭐라 그러나.
저랑 같이 여행 간다 그러면 돼요. 그리고 아버지 병원에 계신 내내 제가 옆에 있어드리면 되고요.
됐습니다. 그럼
가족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?
어, 그럼 그 미쓰고하고 같이 가신다고 하세요.
바이바이.
저 미쓰고라면 얼마든지 협조해 주실 것 같은데요.